얼굴에서 다 나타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 행동에서도 자초지종뿐만 아니라 우왕좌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경제 지배제 다 망가뜨리고 있고 국가안보 다 망가뜨리고 있고 정말 뭐라고 말을 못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건 뭐냐면 이제는 더 이상 놔둬서는 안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나누게 되면 결국 대한민국이 망하고 우리 사회가 망하고 우리 가정이 망하고 우리 자신들이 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때까지 기다리실 겁니까? 우리는 똘똘 뭉쳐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문재인을 끌어내리려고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함께해야 됩니다. 이제는 다음 주에는 한 분이 두 분, 세 분을 다 같이 모시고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이 나라를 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게 뭐냐? 미국을 포함한 자유 서방 세계는 우리 대한민국이 잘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무작정 개입할 수가 없어요. 자유는 지키고자 하는 사람들한테 자유가 부여되는 것이지 자유에 대해서 누가 지켜준 것이 절대 아닙니다. 결국 자유는 우리 스스로 지켜야 되고 대한민국 또한 우리 스스로 지킬 때 미국뿐만 아니라 자유 서방 세계는 우리를 도와주고 우리를 지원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 얘기가 틀리죠? 틀리다 그러는데 예라고 말씀하시네요. 제가 뭐 역으로 말씀드렸는데 당연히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 있는 대한민국의 중심 세력이십니다. 아무튼 대한문에 함께 다 같이 모여야 됩니다. 그리고 대한문만이 정말 순수하고 대한문만이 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 제가 대한문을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지금 이 정치의 계절이 아직 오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합집산, 정치의 이합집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정 정치인을 추종하거나 특정 정당에 추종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자유한국당의 책임정당으로 가입하신 분들은 냉정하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더 이상 더 이상 싸가지가 없을 때는 과감하게 던져야 됩니다.
맞습니다.
이번에 나경원 국회의원이 원내대표를 됐지 않습니까?
말도 안 됩니다.
나경원 원내대표가 문희상 국회의원을 만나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촛불혁명을 얘기했습니다. 그 머릿속에는 대한민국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얼치기 종북 좌파 사상이 있는 것입니다. 그분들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이재된다고 생각합니다. 잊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잊게 되면은 결국 탄핵이라는 것이 자유 대한민국 법과 정의의 탄핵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면 법과 정의를 다 생각하지 말고 자기들 따라라! 이게 말 됩니까?
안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2년간, 햇수로 3년간 언동선언과 그 폭염에 더위에서도 태극기를 든 목적과 이유가 뭐겠습니까? 결국 우리의 존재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자유한국당의 국회의원들이 정치를 잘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언동선언에도 아스팔트에 나오신 겁니다. 정치를 잘하면 우리가 왜 이전에 나옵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할 일도 많고 개인 사생활뿐만 아니라 건강관리도 해야 되고 너무나도 바빠요. 여기에 같이 활동하신 분들 마찬가지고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특정 정치인과 특정 정당에 치우쳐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태극기 집회가 정치랑 담을 쌓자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태극기 집회를 그동안 해왔던 목적, 그 목적을 위해서 우리는 의연하게 우리의 앞길을 가야 됩니다.
맞습니다.
정치인이 우리가 정치인 뒷공무를 쫓아다녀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정치인들이 우리한테 와서 무릎 꿇고 빌고 잘못했다고 했을 때 그때 판단할 싸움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제 의견이 틀립니까? 반문연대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친박신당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태극기 집회가 정치랑 같이 가야 되고 정당이랑 같이 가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쭤보겠습니다. 그럴 거면 반문을 얘기하고 친박신당을 얘기하고 정당이랑 같이 하고 정치인이랑 같이 한다고 한다면 그동안 왜 태극기를 들었습니까?
안 된다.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 해야 할 일이 뭡니까? 자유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되는데 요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전자개표기와 사전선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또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도 앞으로 정확하게 안 쓰겠다. 전자개표기 안 쓰고 사전선거 안 하겠다고 한다면 저희들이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을 업고 다닐 수 있습니다. 전자개표기뿐만 아니라 사전선거 논 상태에서 백날 선거하고 백날 투표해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이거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이걸 진짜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전자개표기, 사전선거, 이거를 내비둔 상태에서, 이거를 그냥 둔 상태에서 자유민주주의 얘기하고 그 다음에 선거를 얘기하고 투표를 얘기하고 정당 지지를 얘기하는 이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건 사상 누각이에요. 죄송합니다. 말이 길어져가지고요. 우리 저 곽성문 전 국회의원님 한번 말씀 듣고 저희가 마무리 지겠습니다. 올라오시죠.